A new CNN poll shows President Trump with an advantage over Joe Biden in key states. 52% of those surveyed in 15 battleground states, including Pennsylvania, support President Trump. 45% favor Biden. When the poll is expanded nationwide, Biden has a 5-point edge over the president, but the battlegrounds could decide the Electoral College.
이 기사의 내용은 아주 미국 언론의 쇼크한 뉴스로 충분했죠. COVID 19 사태로 트럼프의 인기가 막 떨어졌다 뭐 이런 뉴스를 집중적으로 보도하고 있는 가운데 이런 뉴스가 나왔다는 건 이 뉴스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조금 아까 봤던 그 화면에서 아나운서가 한 말이 뭐냐면 이런 얘기죠. 현재 CNN이 조사한, CNN 역시 대표적인 반 트럼프 언론이죠. 그 조사 결과를 따르면 battleground state 15개, 그러니까 대통령을 결정하는, 미국의 대통령을 결정하는 결정적인 state 15개에서 52대 45로 트럼프가 이기고 있다. 무슨 얘기냐? 오늘 대통령 선거를 했다 그러면 트럼프가 당선이 된 거죠. 그 주에서 이겼으니까. 그 이유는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그러나 general vote, 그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한 그 조사에서는 46대 51로 바이든이 이기고 있다. 그렇지만 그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아나운서도 역시 말하죠. 그렇지만 대통령을 결정하는 건 Electoral College, 그러니까 대의원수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 도대체 미국은 대통령을 어떻게 뽑길래 이런 이상한 결과가 나올 수 있을까요? 국민들이 직접 뽑는 대통령인데 그 이유는 미국의 독특한 선거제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해 미국 대통령 선거일은 11월 3일 Election Day니까 뭐 이건 변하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올해 공화당 후보 도널드 트럼프 현 대통령이 확정이 됐죠. 민주당 후보로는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확정이 됐고요. 여기 공화당은 전통적으로 빨간색을 씁니다. 미국에서 뭐 어떤 사소한 지방선거에도 빨간색으로 후보자 이름이 써 있다 그러면 그 사람 공화당이죠. 파란색으로 써 있다 그러면 민주당이고, 또한 당이 없는 사람들도 자기가 공화당 노선이면 빨간 선으로 쓰고 민주당 노선이면 파란색으로 쓰죠.
그래서 이렇게 확정이 되어 있는데 이 그냥 11월 3일 날 국민들이 투표를 해가지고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닙니다. 미국의 그 선거제도는 다른 어느 나라에도 없는 제도인데 대의원에 의한 간접선거인데 그 대의원조차도 그냥 무조건 뽑는 게 아니라 그 대의원 총수는 538명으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미국 전체 대통령 선거인단의 대의원이. 그래서 각 주는 상원의원 수와 하원의원 수를 합친 만큼 그런 숫자의 대의원을 배정받습니다. 미국의 이런 제도를 택하게 된 이유는 독립 이후에 13개 주가 모여서 그 하나의 나라를 만들면서 연방국가를 만들면서 그때부터 정해진 제도인데, 조그만 주, 인구가 적고 주 크기가 작은 주에게도 일정한 권한을 부여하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미국 상원의원은 각 주에서 2명씩 뽑게 돼 있죠. 아무리 작은 주도 2명, 아무리 큰 주도 2명. 그래서 똑같이 2명씩 뽑아가지고 동등한 권리를 갖도록 보장을 해줍니다. 그래서 2명씩 뽑으니까 미국이 50개 주니까 100명이죠. 거기다 하원의원 수는 인구 비례로 뽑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많은 주는 하원의원을 많이 배정받고 인구가 적은 주는 조금 배정받습니다. 그래서 그 하원의원의 총수는 무조건 435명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 구조가 변하면 이 주에서 저 주로 사람이 넘어가면 이 주의 그 하원의원 수가 줄어들고 저 주의 하원의원 수가 늘어나죠. 그래도 총 인원은 435명이 정해져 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주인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인원을 받고, 그 다음에 아주 조그만 주들, 그런 주들은 하원의원이 한 명밖에 없죠. 그래서 하원의원 한 명에 상원의원 2명. 그러니까 어떤 주도 3명의 대의원은 보장을 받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의문사항이 생기는 게, 미국의 그 상원의원이 100명이라 그랬고 하원의원이 435명이라 그랬으면 그걸 합치면 535명인데 왜 538명이 대의원이 되느냐? 그 이유는 미국의 그 세금은 내고 미국 시민이지만 상원의원, 하원의원을 뽑지 않는 곳이 한 군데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DC죠. DC는 주가 아니죠. DC는 디스트릭트 콜롬비아 특별구죠. 그래가지고 뭐 사이즈도 굉장히 작기도 하지만 어떻게 됐든 이 주는, 이 시는, 워싱턴 시는 상하원 의원이 없기 때문에 그 대신 대통령 선거를 할 때는 3명의 대의원을 배정해 줍니다. 그래서 그 3명이 더해져 갖고 538명이 돼가지고 이 중에 과반수 이상을 획득하는 후보가 당선이 되는 겁니다. 근데 뭐 각 주별로 이 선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때 벌써 어떤 분위기가 나오죠. 그래서 보면 그 49개 주에서 50개 주 중에 49개 주에서 승자 독식 방식으로 대의원을 결정합니다. 이 이유는 뭐냐? 왜 승자 독식이냐? 자기네 주에서 나온 표에 한 표라도 많은 사람한테 자기네 주를 대의원표를 몰아주는 방식인데, 이 방식을 채택한 것은 예를 들면 어떤 주가 대의원 10명을 갖고 있다고 칩시다. 근데 표가 나온 대로 6대4로 배분해 줬다. 그러면 대통령 후보들이 그 주에 신경을 쓸까요? 져봐야 두 표고 이겨봐야 두 표인데 지금 다른 10표를 몰아서 주겠다는 주에 가서 거기 가서 선거운동을 하고 거기 가서 필요한 것 얘기 듣고 그쪽 고충을 먼저 해결해 주려고 그러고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미국은 승자 독식의 방식으로 대의원을 결정해서 단 한 표라도 우리 주에서 이긴 사람한테 우리 주의 표를 몰아주는, 한글이 몰아주는, 그래가지고 대통령 후보들이 우리 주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우리 주의 영향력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대의원을 결정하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10개 스윙 스테이트 표심이 대통령이 결정한다. 이게 약 80에서 100표 정도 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동부와 서부의 대도시는 이미 선거가 끝났습니다. 중부의 바이블 벨트, 거기도 이미 선거가 끝났습니다. 선거하지도 않았는데 11월 3일이라면서 왜 그래? 그 이유는 동부와 서부, 예를 들면 뉴욕이나 LA 같은 샌프란시스코 같은 도시들에서는 민주당이 절대 우세 지역이기 때문에 당원 수에 있어서 3대1로 민주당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선거 해보나 마나 얘네들이 이기는 거죠, 민주당이. 그런가 하면 텍사스 같은데 혹은 아까 말씀드린 Bible Belt, Corn Belt 마찬가지죠. 중부지방의 정통 기독교인들이 사는 동네, 이민자들이 안 들어가는 동네. 이쪽에서는 공화당이 무조건 이깁니다. 그러니까 벌써 공화당은 거기서 표를 확보해 놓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주들, 이 나머지 주를 swing state라 그러는데 언론에 따라서 작게는 3개의 주로 보는 데도 있고 크게는 15개 주로 보는 데도 있는데 앞에 CNN에서는 그래서 15개로 조사를 했죠. 이 10여 개의 스윙 스테이트 표심이 대통령을 결정합니다. 여기서 누가 이기느냐, 이게 대의원을 확보하는 거가 되고 대통령을 결정하는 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general vote, 전 국민 투표에서는 지고도 그 대통령 당선되는 것이 가능합니다. 왜? 대의원 수를 많이 확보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난번 선거에서도 general vote에서는 힐러리가 이겼죠. 이겼지만 그 30여 개 주에서 이긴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이 됐죠. 그것도 뭐 거의 300표 가까이 아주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런 미국의 특별한 선거 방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어느 나라에도 없는 미국만의 선거 방식이죠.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그 이유는 미국이 합중국이기 때문에 그렇다. United States. 그게 굉장히 큰 의미를 갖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번 선거에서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죠. 트럼프가 이긴다 그러면 general vote에서는 분명히 지죠. 왜? 뉴욕, 캘리포니아 인구 많은 도시에서 주에서 몰표가 나오니까요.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 선거 방식이 이런 특별한 방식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미국 대통령 선거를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지금 인기 투표에서 뭐 누가 6대 0, 6대 4로 이기고 있다. 그래도 안심 못하는 게 미국 대통령 선거입니다. 그럼 지난 2016년 선거 결과를 먼저 살펴보죠. 2016년 선거에서는 트럼프가 이겼으니까 대통령이 됐겠죠. 힐러리 클린턴하고 도널드 트럼프가 붙었죠. 그래서 여기 지도, 미국 지도에 보면 50개 주가 표시되어 있는데 50개 주의 숫자가 써 있습니다. 그 숫자가 바로 대의원 숫자입니다. 각 주에게 배당된 대의원 숫자인데 가장 많은 것은 캘리포니아죠. 55명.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은 건 텍사스 38명. 그 다음에 뉴욕하고 플로리다가 29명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만 보면 3명씩 있는 주가 굉장히 많죠. 이 주들은 인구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상원의원 2명과 하원의원 1명 이렇게 배정이 되어 있는 주들이죠. 그래서 이런 주들은 뭐 큰 영향력은 없지만 그래도 뭐 몇 개 주에서 이겼느냐 이것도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 영향력은 없어도 굉장히 중요한 넘버로 카운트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눈에 확 띄는 게 있죠. 이 미국의 동부와 동북부, 그다음에 서부, 여기가 워싱턴주, 오레곤주, 그다음에 여기가 캘리포니아, 이쪽은 파란색이죠. 여기서는 힐러리가 다 이겼습니다. 압도적으로.
그렇지만 여기 보면 가운데 이쪽 지역 여기 빨갛죠. 여긴 제가 말씀드리지만 공화당 주입니다. 처음부터 이걸 우리가 바이블 벨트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공화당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그런데 이거는 이번 선거에서도 아마 똑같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선거 해볼 필요도 없이. 그래서 몇몇 개 주에서 그 미국의 대통령을 결정하는 폴이 됩니다. 그게 스윙 스테이트 그러는데, 거기 잠깐 알아보죠. 이 지도를 보면 그 파란 짙은 파란색이 있고 sky blue 파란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고 핑크에 가까운 빨간색이 있죠. 그런가 하면 어떤 곳에는 purple, 그 보라색이 칠해져 있죠. 이 지도가 뭐냐면 파란색은 무조건 민주당이 이기는 곳들입니다. 민주당 그 당원이 훨씬 많고 그 사회 분위기 자체도 민주당이 압도적인 곳들이죠. 예를 들면 뉴욕 같은 데는 트럼프가 뉴욕 출신이죠. 원래 뉴욕에서 태어나고 그래도 뉴욕에서 지죠. 그 민주당 지역이기 때문에 한다. 그런가 하면 빨간색, 이 빨간색들은 공화당 주들입니다. 무조건 공화당이 이기는 곳이고, 그 sky blue 색깔, 여기는 민주당이긴 민주당인데 약간 유리한데 그래도 선거는 해봐야 한다. 마찬가지로 핑크색들도 공화당은 공화당인데 뚜껑을 열어보기 전엔 모른다. 그 다음에 보라색 주들은 여기는 아예 모르는 데다. 어떻게 돌아갈지. 여기는 진짜 진짜 5대5다. 이런 주들이죠. 그래서 가만 보면 여기서 큰 주들도 몇 개 있는데, 아까 제가 대략 80개에서 100개 정도의 대의원이 여기서 결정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죠. 소위 말하는 그 purple state, 그 빨간색과 파란색을 합치면 보라색이 나오죠. 그래서 purple state 혹은 swing state 혹은 배틀그라운드 뭐 여러 가지로 말을 하죠. 그 주들은 서부로부터 동부로 가면서 네바다, 라스베가스가 있는 주죠. 애리조나, 여기는 전통적으로 공화당이었는데 최근에 많이 바뀌었죠. 콜로라도 아주 아름다운 그 주고, 그다음에 중부 지방에서 위스콘신, 아이오와, 그 다음에 미주리, 그 다음에 미시간, 여기 주들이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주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동부에 와서 뉴햄셔, 뉴햄셔 뭐 몇 석 안 되니까 별로 큰 영향력은 없지만 그래도 또 뉴햄셔 primary 그래갖고 왜 미국에서 항상 primary를 제일 먼저 하는 지역이니까 관심의 초점이 되기도 하죠. 여긴 뭐 대통령 선거가 같은 날 하니까 큰 뭐 영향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다음에 펜실베니아, 여기가 큰 주죠. 그 다음에 버지니아, 노스캐롤라이나, 플로리다. 여기서 제일 대통령 대의원 수가 많은 곳들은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그 다음에 뭐 아리조나, 네바다, 미시간 뭐 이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미국은 사실 이 주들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대통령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해볼 것도 없어요. 이미 그 바이든은 190표 정도를 갖고 있고 트럼프는 180표 정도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 사이에서 이 나머지 주들에서 누가 이기느냐. 지난번 선거에서는 힐러리가 네바다하고 아리조나 빼놓고 대부분 다 졌죠. 그래서 2020년 올해 선거는 참 흥미진진한 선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트럼프 대 바이든, 바이든 대 트럼프, 여기 보면 두 사람의 어떤 신체적 조건부터 다 나와 있는데, 뭐 트럼프는 골프 치는 거 좋아하고 바이든은 콜벳 차 몰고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뭐 이런 식으로 또 약점도 있죠. 그래서 약점은 트럼프는 여자 관계가 좀 복잡하다. 그다음에 바이든은 학교 다닐 때 그 남의 리포트 이런 거 베꼈다. 뭐 이런 문제가 plagiarism 문제가 되죠. 그 다음에 연설할 때도 좀 멋있는 거 있으면 갖다 쓰고 그런가 하면은 베트남 전쟁 당시에 미국은 징병제였죠. 그래서 그거를 전쟁을 안 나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연기를 했는데 몇 번씩 각각 연기했냐 뭐 이런 내용도 나오네요. 그래서 둘 다 똑같이 5번. 트위터의 팔로워는 당연히 트럼프가 훨씬 많겠죠. 그래서 이런 결과를 보여주는데 이번 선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좀 타이트할 것 같습니다. 뭐 가장 큰 원인은 트럼프가 완전히 뭐 당선이 거의 확정됐었는데 COVID 19 이 사태가 벌어지는 바람에 그것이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 그나마 다행스러운 거라면 그 중부 지역 바이블 벨트 그쪽에서는 큰 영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시간을 빼고는 스윙 스테이트에서도 그 아주 큰 피해를 본 것은 없죠. 플로리다도 좀 큰 피해를 봤네요. 거기도 그 retire한 그 은퇴한 노인들이 많이 사는 주니까요. 그래서 참 그런 결과가 흥미진진한데 한 가지 제 생각으로 조금 민주당이 잘못했다 그러면 뭐냐면 물론 뭐 대중적인 그 투표니까 할 말은 없죠. 바이든을 후보로 잡은 거. 왜? 이 민주당에서 공화당을 공격할 때 제일 큰 공격 그 뭐랄까 대상이랄까 하여간 약점이 트럼프 나이도 있고 쟤 좀 이상해 뭐 이런 식으로 밀어붙였는데 지금 뭐 바이든이 나이가 더 많은 상황이니까요. 그래서 아마 민주당 진영에서는 부통령 후보로 젊은 사람 40대나 뭐 이런 사람이나 혹은 여자를 지명하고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뭔가 좀 젊고 새로운 이미지를 더하기 위해서. 그렇지만 대통령 후보 자체가 나이가 많기 때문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결국 미국 대통령 선거는 이렇게 본 것과 같이 스윙 스테이트에서, purple state에서 누가 이기느냐, 거기서 누가 이슈를 선점하느냐. 지난번 선거에서는 트럼프가 이민 문제를 가지고 그 이슈를 선점해 버렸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 중심이 될 것 같습니다. 두 친구가 서로 지지하는 그 사람이 다르죠. 그래도 뭐 열심히 친하게 지내는 장면인데 보면 트럼프 지지자는 머리에 빨간 모자를 썼고 그 바이든 지지자는 머리에 파란 모자를 썼죠. 아주 참 상징적인 사진입니다.